여기는 꼭대기층이라 저기 멀리 무등산부터 시작해서 가까운 대학병원 그리고 조선대학교까지 한눈에 다 볼 수 있어요. 안녕하세요, 택입니다. 여기는 학동에 위치한 무등산 아이파크 아파트예요. 여기는 참 올 때마다 느끼는 건데 단지 조성이 잘 돼 있어요. 입주민들 야간에 산책하거나 아이들이 놀기에 딱 좋은 아파트인 것 같아요. 그래서 저희가 여기 공사 들어오게 되었는데 한번 올라가서 보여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신발장 지금 철거 완료됐고 저희가 다시 제작되고요. 무등산 아이파크는 복도부터 거실까지 상당히 길어요. 그래서 이쪽도 쭉 입체감 있게 벽지 필름 박아놓을 예정이에요. 그리고 이제 평형대마다 다른데 이 공간이 수납장으로 되어 있는 경우도 있고 시스템 장으로 되어 있는 경우도 있어요. 근데 저희가 여기는 벽체를 작업하면서 기존 도어를 앞으로 당겨서 시공해드릴 예정이에요. 우물천정이 이렇게 크게 빠져 있는데 중간에서 막는 경우도 있고 크게 하는 경우도 있는데 저희는 크게 진행할 예정이에요. 비디오폰 같은 경우에는 통신 센서가 많다 보니까 고장이 나는 편이에요. 그래서 이렇게 활과 호흡으로 진행되고 지금 한참 철거 진행 중이고요. 도어는 유리문으로 되어 있어 올드한 느낌이 있어 저희가 새 도어로 교체할 예정이고, 저희는 안방 욕실이 유리문으로 되어 있어요. 여기 또한 저희가 다시 설치해서 진행되고, 주방은 큰 구조 변경은 없지만 저희가 기역자로 싱크대 이후 여기 냉장고 박스 그리고 팬트리.